뭐야, 동웅이 이거 화면 공유했네?
그러면 정승우랑 예훈이랑 상자랑 사, 태영이랑 그 모시기.
동웅아, 너 왜 화면 공유함?
오케이.
르미에르 말 좀 해봐.
맞아, 정승우 말해.
들림?
어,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백어 내꺼. <laughs> 야, 야, 여섯 명 레전.
야,
야, 레전드.
얘는 뭐,
으깨 먹자는 그 정의, 정의. 뭐야, 왜 나갔어? <laughs> 아, 르미에르 뭐해?
아니, 씨, 어떤 놈이 팀킬했어.
르미, 르미에르 개 못하네?
어쩌,
안가?
아.
쓰고 겁나 못하죠?
야, 나 안 들려?
에이, 상자야.
왜?
이따 경도해?
뭐?
이거 제로 말고 경도할래?
아! <laughs> 개 운빨!
아, 개운빨 게임.
왜 너희 어디 갔어?
아, 돈. 승호! 승호! 승호!
승 오빠.
아, 저, 개까, 어, 왜 내 캐릭터가 일 초 뒤에. 개꿀띠.
아, 야, 컨트롤!
우와! <laughs> 야, 태용이 한 칸 밑으로 안 내려가졌으면. 개꿀띠. 아,
자유 삼십이.
아니, 이게 왜? 아니, 오빠 쓰면 왜 저?
오!
음, 승우가 저보고, 아니, 승우가 저보고 쪽쪽이래요.
<laughs> 쪽쪽이.
쪽쪽. <laughs> 그 쪽쪽.
응.
그냥 그, 아니, 아까, 나 뭐 찌찌시랬잖아.
귓속말로?
오.
오, 됐다.
뭐야, 저거?
에헤이. 아, 야, 으깨 먹자가, <laughs> 으깨 먹자 틀렸어. <laughs> 아.
아니, 말하면서도
근데 정승우는 왜 말을 안 해? 아, 정승우 마이크 껐네.
맨날 졌는데.
한 명 기다리는 중이니까 빨리.
승우만.
정승우 파탄 내기.
승 오빠, 승 오빠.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나 빼고 재밌는 거 하네.
<laughs> 초록색 개판단하고 있네.
됐-
왜 내 거 이렇게.
안 돼, 이러다! 으깨 먹자, 이러겠어!
안 돼!
아, 리메르.
아니, 이, 강, 아니, 강태형. 야, 이 자식아.
이제 끝났네.
아니, 렉 걸렸어. 아니, 렉 걸렸어.
아, 할, 야! 야, 그건 그냥,
에반데?
끝났나 보네.
얘가 아니라,
하하하. 끝났겠지?
하하.
아, 이거 진짜.
이건 거의 운빨 아니야? 순발력보단? 아, 나 몇 등이.
아, 이게 바- 반발의 차로 이게 되는 게.
아! 승우!
그,
<laughs>
어, 야.
아, 망했어.
기억력 게임 나왔다.
망했어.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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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끝나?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어. 아, 쉽네, 쉽네, 쉽네.
아니, 이게. 아니.
저걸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
어.
끝났나 보다.
아. 어, 나, 난가? 아, 뭐야!
어?
<laughs> 아, 이걸 태영이가?
이거를?
어.
아, 나 왜 마지막이야? 아니.
뭐야, 루미로 왜 나갔어? 나 일 등? <laughs> 개꿀띠. 아, 끝남, 끝남, 끝남.
대회하고 있어.
호, 호,
<laughs> 도움이 컨트롤을 움직일 수 있어. 아, 승승우 언제야, 정승우. 니가 굉장히?
호, 호, 이구.
오! <gasps> 개.
아야, 아야, 아야.
아니!
뭐야, 이 오노니 왜 중간에서 아웃됐냐?
뭔 소리야?
너 왜, 어?
어?
어? 어, 오빠 괜찮은 거 맞아?
아니, 건드리지 마.
오빠 괜찮은 거 맞아?
몇 개 먹자.
왜 내가 먹어?
우, 보색, 보색,
나 여기서 죽어.
오.
어, 동아 이거 그냥 풍선 많이 터트리는 거야.
풍선, 보색. 풍선이 어디?
버거로 총킬을 했, 버거로 사람을,
오케이! <laughs> 으깨 먹다 기절시켰다. 나 왜 이렇게 점수 압도적임?
아,
오빠가 돼지를 먹었으니까.
운빨.
아, 내가 저 돼지 먹었다. 승우야, 기다려.
들려, 얘들아.
오, 승우야, 잘 들려.
지금 들려?
어, 잘 들려. 개 잘 들림.
아, 이렇게 말해야 돼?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개 힘들게 말해야 돼, 원래.
<laughs>
오,
몇 번만 점령시키냐고.
얘들아, 언제 끝나?
어, 거의.
음, 빨리 끝나. 야!
오빠라고 안 짜증나는 건 아니지.
야, 동이.
그래도 참아야지. 나도 지금 겁나 짜증나, 공중당.
빨간색! 오! 뭐야, 이게?
아이,
보라색이 많은 것 같은데?
스타킹. 빨간색 스타킹.
링의 데빌러. 아이, 늦게 먹자.
와, 꼴등.
다행히네, 뭐.
다행이네. 다행이네.
다행.
암흑단장!
뭐야, 어디, 여기 어디야?
암흑단장!
여기 뭐 하는 곳이야?
너 캐릭터를 찾아. 뭐야, 나 왜, 어? <laughs> 근데 나 아무것,
아니!
운빨이야.
암흑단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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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빠 아니야.
운빨이야, 이거.
나가, 나가.
운빨이고, 우선 나타난 위치가,
맛있다.
우와! 야, 점령 가능하니, 점령.
이쪽에 태어나겠지?
마지막인가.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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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루었는데.
어디야? 오, 개꿀!
우와!
와, 운! <laughs> 야!
아, 망해라, 강태영.
어.
나 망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내가 먹었다. 어. 도움이 따라잡을 거야, 도움이 따라잡을 거야.
아니, 난 왜 한 번 하면 안 되냐고.
도움이 따라잡는다.
아니,
따라봤다. 동아, 힘내!
아! 강정 방해하지 마! 오케이!
동아!
아니,
오!
아!
하네.
으깨 먹자, 영 점.
누, 누가 이겼어, 누가 이겼어?
내가, 내가.
아니, 이거 아무것도 안 이겼어. 아니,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오.
아, 근데 진짜 내가, 아, 아깝다.
아니, 누가 이긴 거야, 이거 도대체? 알 수가 없으니.
아, 일 점 차이로 강태형, 진짜.
야, 얘들아, 그래서 뭐 할 거야?
아, 승우야, 너 블루해.
이, 예.
뭐하지?
청금지.
어, 어쩐지.
파맨 금지. 야, 동호아, 파맨 하지 마, 파맨 하지 마. 딴 거, 딴 거, 동호아, 파맨. 파맨 말고 딴 거.
그럼 뭐해?
딴 거 뭐 직업 괜찮은 거. 크리처, 크리처, 크리처.
나 아는 게 없는데. <laughs>
크리처.
여러분 수강입니다.
개 미친 것들. 아.
아, 동이 오빠, 내리기 좋던데?
미안한데 나 아는 게 없어.
아이, 진짜 개자식.
템플러가 뭐야?
공도 검도 있어. 데미지가 엄청 세.
<laughs> 개사기다. 아. 안 돼, 동호아, 버텨. 아.
야,
응? 뭐야, 좀비 스위치 가능한 걸로?
아, 하자? 정신없어질 것 같긴 한데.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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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한 대만 더 갈기면 되는데. 야, 벌써 오십 퍼센트라고? 에반데?
오, 야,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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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없는 줄 아니!
아!
왜 안 맞아? 어, 됐다.
그만 그래.
뭐하지? 뭐 하면 안 된다 했지?
개사기.
나 여기서 때릴게.
Fireman이랑 Templar. 그 외 스펀지.
야, 여기 끌고 와, 끌고 와, 빨리.
안 돼.
죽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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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멈춰.
왜 거기서 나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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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아, 블루가 점령이네?
동이 이기게, 이기게 해줘야지 우리가, 동이가 좀비도라?
으악. 으악, 죽어! 아, 한 대만 더 갈기면 되는데.
아, 지금인가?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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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버텨!
아니!
냠. 어, 아프다.
죽어, 루미에르. 아니, 왜 안 맞아? 아니, 왜 안 맞아? 어.
아이.
오케이. 근데 빨리 오삼. 야, 너무 불리한데, 이거?
아, 아니야, 나는 엠블럼 딸 수 있어.
뭐?
아, 얘 잘, 직업
있어, 있어.
아, 근데 이거 여덟 명 아니라서 안 돼.
와, 뉴스.
아.
아, 그런가?
어.
흑.
허접.
아,
의미 없는 짓거리. 아!
트롤해도 돼?
가가가가가가.
누구?
트롤해도 돼?
아니, 되겠어?
아, 네?
아이, 몬스터 부실려 했는데.
Medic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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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좀 가만히 있어.
메딕 힐 안 되잖아, 저거.
아니, 힐 돼.
때리면 막, 때리면 돼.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주장의 무기 꺼내야지.
저거.
아니, 가만히 있어. 아니, 집중, 아니, 미, 아니. 에반데?
아니, 누구야, 저거?
이걸 좀비 스위치를 한다고?
난 좋아요.
잠깐, 버텨, 버텨, 버텨. 아, 블루 안 돼, no no no.
안 돼!
<laughs>
어!
아, 셔터, 셔터. 야, 스톤즈 금지랬잖아.
아, 으깨 먹자, 저거.
아, 뭐야, 지름길 개방됐네?
와, 오케이.
아, 슈터.
야, 우리 게임 재밌게 하자.
그래, 그래.
늦게임, 늦게임.
지, 질겜, 질겜. 분명 질겜이지 않냐, 이거? 아, 네네네네네. 걔, 미치. 아, 야, 야, 에바잖아.
아, 야, 체어랑 크래쉬.
와. 갑니다, 가요.
와, 엄청나게 때렸어.
잘했어.
야, 우리 진다, 진다.
아, 예, 예, 예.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야, 으깨 먹자, 저거 스턴 아님?
뭔데?
복서, 복서.
야, 스턴이야!
야, 스턴, 아, 야! 아, 으깨먹자 선 넘네, 자꾸.
와, 코네리가 다 한다.
할 수 있어!
아, 으깨먹자 우리 팀이네? 아, 저쪽 팀인 줄 알았어.
야, 우리 질 수도 있어, 이번에.
아. 누가 뭐 좀 어떻게 좀 해봐. 저기 힐러 등판했어. 범위 넓은 딜러 없냐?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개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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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개구리 뭐야.
일, 일러, 일러.
개구리 맞으면!
어, 일로부터.
재밌는 거 해야지? 여러분, 재미, 재밌는 무기가 등판했어요.
아, 야,
우리 거.
도대체 뭐가 재밌는 거죠?
영훈아, 같이 가.
오, 야야야야야! 밸런스, 벨붕, 벨붕, 벨붕! Trapper 잘한다, Trapper 잘한다.
근데 바로.
밸런스 붕괴?
아이,
<laughs> 체험해.
야, 에바지.
<laughs>
야, 저거 뭐야.
야,
야, 사기다, 이거. 개구리 개사기.
트랩 모임?
야, 그거 빼라.
야, 트랩 뭐야?
야, Trapper 뭐야, 저거? 핵 아니야?
야, 트랩 빼.
아니, 버그 아님?
아, 아까 전에 에피, 이거 제로 할 때도 쟤 저랬어.
야, 잠깐만, 잠깐만. 다음번에 그 트랩 금지하냐?
버그 아님?
야, 설마 한 번에 다 터뜨릴 수 있나, 이거?
야, 이거 버그잖아, 이건.
아니, 이건 좀, 이건 좀,
버그 악용.
야, 이거 사기다.
남아있다!
와, 죽어도 남아있다고?
야, 제발 다른 무기 골라줘, 이거. 그럼 바뀔 건데?
이거 빼.
야, 이거 신고해.
아직 남아있음? 아니, 근데 계속 Trapper다.
아, 진짜 더 더러운 거. 아, 야, 트랩도 그,
아이, 엄브렐러.
오.
아.
왜?
야, 스위치 해도 되냐? 스위치 부숴도 됨?
어.
되, 되긴 돼.
그래?
딱 봐는. 되긴 되는데, 우리 팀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
너부터 죽.
안녕하세요.
Trapper에 맞으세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나는 아무것도 안 들리는구나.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어, thank you.
나도 trapper를, 아, 나도 trapper를 밟기 싫어졌어.
일라, 일라,
아, 진짜 무적이야.
야, 지금 우리 팀이 점령임?
어.
어. 아니야, 저쪽 팀, 저쪽 팀, 저쪽 팀.
아니.
야, 트랩 내봐?
힐 좀.
잠깐만 기다려봐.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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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비 그거. 아, 해커 에바네. 야, 트랩 맞아 죽는다.
아,
아.
왜?
아.
아, 해커, 해커.
아, 까비, 까비.
아, 다, 한 번만 더, 이 조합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여기, 여기, 여기. 야, 비조합, 이조합, 이조합.
지금 여기서, 잠깐, 나,
야, 그냥 해봐. 거기서 거기 같은데.
아.
가자. 야, 아주 좋은 조합.
아,
야, trapper 계속 가네, 저거.
야.
아, 체어맨! 아, 체어 에반데?
누나.
오, 루미에르 그거 아주 좋은 직업이야. 나를 힐해줘. 아,
어깨 저거 뭐야?
아, 암흑단장 저거.
상대 힐.
아!
오케이, 샤우터 개다. 아! 아, 잠깐, 샤우터 생각해보니까 스턴직인가?
아니야, 아니야. 지능식 아니야.
그치, 그치.
어, 뭐야, 트래퍼가.
샤우터 스턴.
샤우터, 샤우터 가능, 가능.
아, 좀비 스위치.
설마 좀비 스위치 마려운 건 아니지, 얘들아?
아, 해커 에반데?
어!
아, 해커 에반데?
아파.
와, 진짜.
아, 승우야, 우리 같이 가보자. <laughs> 너랑 나 같은 생각했구나.
야, 히트 뭐야. 히트가 개사기임.
와, 히트 개사기.
오케이.
아, 진짜 그 제작일까요?
조심, 조심. 얘 잘라, 얘 잘라, 잘라. 저 해커 에바임. 어, 됐다.
말렸죠?
아, 왜 안 맞아? 오, 야야, 니가 가라. 야, 좀비 스위치 누가 있어?
별로 샤우터가 이게.
야, 근데 이러면은, 야, 우리가 오히려 좋은데?
나 다 했어.
야, 형은 그 파밍인데.
아, 저거, 저거, 크래셔, 크래셔.
아이.
야, 우리 먹자.
<laughs> 아, 동아, 아니, 승우 뭐해?
나 히트 써볼래.
승우 뭐해?
아, 너무
아!
왜?
사기다.
후, 후, 후.
안 돼, 암흑당장 그거 막아.
야, 이종 겁나 잘.
교전, 교전, 교전.
나도 간다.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교전.
교전, 교전, 교전.
와, 진짜 저것들.
야, 잔상도.
야, 나 이거. 야, 야, 얘들아, 이대로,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야, 지름길 열렸냐? 어, 지름길 됐다.
이대로 되겠니, 얘들아.
아, 저, 진짜.
아, 지름길 열렸어.
아, 나 저게
우리 팀끼리 아니라.
야, 그냥 뚫고 들어가자.
오케이.
아!
뜯었다.
아, 오케이.
아, 왜 회피 한 번 안 떠?
아, 얘 우리 팀이지?
아,
루미에르님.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막아.
승호야!
아, 뭐야, 이 전상, 전이잖아.
힐!
이건 아니지.
승호야, 계속 그렇게 가. 나 힐 해줄게. 오케이! 오!
아!
오야!
시작.
야, 야, 일 대 일, 일 대 오는 아니야.
시작해. 시작해. 아, 어?
야, 아까 똑같잖아.
아까랑 똑같,
야, 똑같잖아!
어쩔?
괜찮아. 나 어차피 또 이거 할 거거든. 어? 이번엔 이거네.
야, 야, 위 아니야, 위 아니야. 야, 이제 어디가?
아래야?
아, 진짜.
오지 마.
오지마. 오지마.
오, 잠깐만, 여기 탤런트가.
오, 개꿀이다.
재미, 재밌는 거 갑니다. 오케이. 야, 복사 안 돼, 복사 안 돼.
그거 안 돼!
죽어, 죽어, 죽어.
아, 저 탤런트, 탤런트.
아니, 그냥.
잠깐만, 탤런트 돌리면 돼.
탤런트, 탤런트.
아, 탤런트야, 탤런트.
아, 탤런트였어?
또,
탤런트 계속
아, 오지마.
또.
이기자, 이기자.
야, 얘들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안 돼. 안 돼! 오, 야, 페인트 되게 센데? 야, 승호야, 승호야.
오, 야,
야, 이대로 버티자, 버티자.
오,
뭐야, 저쪽도 그거야?
아,
아, 독 에반데?
야, 너 한 명 해커해라. 한 명 해커해라.
아! 야, 승호야, 거기 아니야! 뭐야, 미친. 아, 오지마.
두 명 아니?
야, 준비 잘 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얘도 구단주잖아, 너.
아!
그냥 아니죠.
아, 이득이네? 제기랄.
취소 이십이.
안 돼! 다 뗐다!
안 돼. 안 돼. 아.
아, 졌어.
오케이.
아, 아, 야, 이걸 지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재밌는데?
요,
뭐 할 거야, 이제?
오.
아니, 나가지.
뭐야, 아, 너 왜 나가냐? 아, 님들 우리 감염해볼래요, 감염?
왜 나가지?
어, 화면 좋아요.
어, 그래, 가면 좋다.
그러면
감염?
역시 중고는 오랜만에 해야 재밌어.
아, 이제 내 목소리 잘 들리냐?
귀찮게.
조용해요.
내가 방팜, 내가 방팜.
나 오늘따라 못생겨.
봤는데.
으깨먹자 아까 초대했는데 뭐 어디 들어가 있던데, 이미?
그니까 내 방 들어갔잖아.
아,
우후!
설마 내가 되겠어.
왜 나야 도대체
오, 야,
아니, 맨날 나였었어, 전에.
하필?
나 네 판 했는데 네 판 다 나였어가지고.
도움아, 잡혀줄까?
오!
잡혀줄게.
아니,
야, 숨어도 돼?
아니, 잡히지, 왜 잡혔어? 아니.
오케이!
<laughs> 저걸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건가? 용감하군.
나 동실실 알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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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 여기 없네.
으아!
얍, 러, 얍, 얍, 얍,
아, 레, 레더인데, 씨, 기억 안 나.
길막.
으!
뒤에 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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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아, 화살, 아!
예이.
아, 화살 밑으로 쏴버렸어. 쓸라 했는데. 뭐야, 저새?
펠리컨 뭐야?
야, 음, 유프.
<laughs> 저새 뭐야? 에.
오, 웃겨 먹자.
어, 잡았다.
뭐야.
나밖에 안 나와.
뭐야, 웃겨.
야, 쟤 어디?
태영이가 잡았네?
요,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가 잡았네.
잡았네.
동이야, 동. 랑정.
아, 잭슨 보고 사람인 줄 알았나? <laughs> 진짜. 저새 다 몰려다녀.
어, 여기, 어디다 인간 봤는데?
흩어져야지. 어딨어? 다 찾았는데 없어. 오, 찾았다! 찾았다! 오, 잡았어!
아니 이게 왜?
와!
아니 이게 왜?
오, 종이 따라가야지.
아, 얘네 왜 와?
<laughs> 얘들 왜 와래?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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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저기야?
아, 오라 때문에 다 보여. 오? 완벽하다 생각합니다.
냠냠냠냠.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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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요. <laughs> 저게 걸리네?
먹어줘, 먹어줘.
오케이.
저게 걸리네. 오.
야, 너, 야, 창자야, 준비돼서 그, 예온이 잡자.
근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어. <laughs>
대충 어떻게 생겼어?
네.
어?
오빠 나 제가 나갔어.
<laughs> 나도, 나도.
나 제가
<laughs> 우와, 야, 이거 어떻게 찾, 어떻게 찾았어?
와! 이거 막, 여기 이런 거 타던 거 아니야, 막?
여기 있네?
아니 오빠
오, 설마 또 나겠어.
아니, 오라가 보여, 오라가.
에이, 설마 또 나면 진짜
너 처음에 나무에서 보였었잖아.
오빠 여기 그 파탄
나 운다.
야,
야, 이거.
오, 꽁지 보인다.
아, 이, 그,
오!
아, 헤드뱅잉 하니까 안 보여, 정, 준혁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대박, 대박.
쉬세요.
정령기하려 꽁지가 보이는데,
살려주세요.
으깨목장 잘 튈 수 있어요.
센스하면.
으깨목장 개못함.
살려주세요.
야, 잡아줘야지.
살려주세요.
이거 잡혀줘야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띵띵띵 쏘다 뒤지는데.
노란 소리
이거
오.
게임 재미없게 한다.
<laughs> 재미없게 한다니.
오, 야, 곧 나와라.
야, 삼십 초 때 나와야 된다.
나.
나, 나, 나.
나옴, 나옴. 왜 그렇게 숨을 헐떡여, 이 자식아.
아니, 여기로, 여기로.
아,
아, 게임 재미없게 하네, 에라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게임 재미없게 하네, 에이.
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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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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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 뭐야?
어, 와, 이거 너무 뭐야. <laughs> 와, 이거 오지마. 어, 어.
아, 게임 재미없게 하네, 에이.
<laughs> 아니, 야, 나, 마지막에 동대방대. 야, 오른쪽에 그 숙주좀비도 봤던 것 같은데? 야, 승우는 구석에 숨어, 구석탱이에 숨은 쫄보예요.
맞아요.
어쩌라고요.
네, 어.
내 액션하면 보여?
아, 뭐야! <laughs> 아니! 에반데?
야, 액션하면 보여?
어?
아, 잠깐만, 어떡해.
님들! 님들 그쪽으로!
아, 아깝네요.
어, 손에서 물이 흐르는데?
<laughs> 승우야, 어딨어?
<laughs> 야, 저기 땀났다.
나 범고래 좀비 잡는데.
야, 동웅이 손 땀났어.
아, 승우 쫄보.
그리고 내일 게임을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니, 미쳤나? 얘 때문에 그러고 싶겠나?
아니면 일곱 시까지 한대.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뭐부터 들을래요?
안 좋은 소식이요.
자, 안 좋은 소식은요.
그냥 여섯 시 반까지라고 얘기해주면 안 돼? 그럼 내일 아침까지 안 한다고.
<laughs> 나 그러고 싶진 않아. 안 좋은 소식은요. 아니, 좋은 소식은요. 여, 아니, 여섯 시까지 할 수 있고요.
안 좋은 소식도 말해.
안 좋은 소식은요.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아,
준영이 잡자.
오, 좋은 생각?
아, 저희도 좋은 생각이, 좋은 사실이 있는데요.
야, 준영이, 준영이 잡을 때까지 여기 있는다.
저는 어, 나쁜 소식 한번 있습니다. 저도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얘 잡자, 얘네.
야, 아무것도 하지 말자, 아무것도. 아무것도 하지 마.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아무것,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저, 저 으깨먹자가 말이 안 통해서 움직인 거야, 지금.
아,
오케이? 으깨먹자가 말이 안 통해서 움직인 거임, 지금. 또 잡아버리자.
야, 가만히 있어라, 으깨 먹자.
안 들려. 으깨먹자 지금 걔네 집에 있어. 비코도 안 되고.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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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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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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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깨먹자가 말이 안 통해서 아까 우리 다 잡았어. 정확히는 내랑 나랑 으깨먹자랑 겹쳐 있었는데.
아니, 으깨 왜 말, 말을 못하, 아니, 내가 말했는데 왜 가만히 안 있냐?
경자 걔 멍청한데?
야!
<laughs> 태영, 태영이 쫓기고 있다.
아, 나 방금 엄청 객관 트롤로 살았는데.
아, 태영이 갇혔어.
어, 어, 거긴데?
오.
거기 또 확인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제발 대시 쓰지 마. 제발 대시 쓰지 마.
뭘 꼴 좋다야, 이 사람아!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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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아, 나 아까 그렇게 피했는데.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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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하지만 너도 나와 같은 최후를 당하게 될 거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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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같은 최후를!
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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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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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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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 온리오프 어딨냐?
어. 아.
나와라, 이제. 오케이! 잡았다.
아, 씨.
아, 상자 때문에 진짜.
음, 숭아했다. 너 좀 이상하게 돼.
아, 저, 아, 배 아파. 아, 저.
상자.
야, 너, 너 왜 거기 숨어 있었니?